지난 추석 연휴에 우리 국립경찰병원장께서 음주인 상태로 보이는데 어쨌든 자동차를 운전해 가다가 다른 차량을 충격하고 그러고 나서 현장을 이탈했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근데 도로에 번호판이 떨어져 있었대요.
네네.
그래가지고 신원을 특정해가지고 검거를 했다.
네. 아마 그 이후에, 현장에서는 아니지만 그 이후에라도 측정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은 됩니다.
어, 일단은 차량을 충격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물피인지 아니면 인피인지는 결과적으로 피해자가 얼마나 피해를 입었는지에 따라 달라질 텐데, 음, 뭐 피해자가 상해진단서를 냈다, 내지는 충격한 정도가 좀 심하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 뺑소니가 될 수 있겠죠, 그죠?
네네. 음. 그렇죠. 네, 차량에 만약에 사람이 타고 있어가지고 사람이 다쳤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특가법상의 도주차량 운전죄 성립 가능성이 있고, 실제로 사람이 타고 있지 않은 차량을 그냥 충격해가지고 물적 피해만 입었다라고 한다면은 도로교통법상의 사고 미조치죄만 성립될 가능성이 있겠죠.
네. 음. 내지는 뭐 과실재물손괴죄. 여기서 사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이분이 국립경찰병원장이기 때문에 공무원이자 의사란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공무원이다 보니까 이제 음주운전 사실 적발돼가지고 징계를 아마 받으신 것 같고, 근데 아직 사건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마 직위해제만 된 것으로, 임시적으로, 그쵸?
음. 그렇죠. 징계는 아직 받지 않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무원의 직위를 유지할 수 있느냐가 이제 관심이 많이 있으실 텐데, 공무원의 경우는 어떤 경우에 당연 퇴직 사유가 되죠?
응, 응, 응. 이거는 이제 국가공무원법에 이제 규정이 돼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일단은 공무원인 상태에서 범죄를 저지르면 수사기관에서는 기관 통보를 하고요.
네네.
그리고 나서 이제 집행유예 이상의 형을 선고받으면 음. 당연히 퇴직 사유가 되기 때문에 그것도 문제고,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이분은 사실 의사란 말이에요.
네네.
어.
의사 면허를 유지할 수 있을지가 또 관건이죠.
그렇죠. 원래 우리 의료법은 음. 의료사고에 대한 형의 그 범죄에 대해서만 그 면허 취소나 이런 것들을 규정했어요.
음. 음.
그런데 이런 부분이 좀 잘못됐다. 다른 전문가하고 균형을 맞추자라는 취지에서 이십삼 년도에 일반적인 범죄를 모두 포괄해서 결과적으로 집행유예 이상의 형을 선고받으면 그 의사 면허가 취소가 되는 걸로.
음. 음. 네네. 음. 네네.
다만 이제 수술하고 막 이러다가 업무상 과실로 이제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이때에는 예외로 하는 것으로 이렇게 지금 의료법이 개정돼 있거든요.
음. 음. 음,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의사분들 이, 이 사건은 굉장히 좀 유의 깊게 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이제 사례들을 비추어 봤을 때 음. 만약 음주운전죄가 성립한다고 하더라도 단순 물적 피해만 입힌 상태다라고 했을 때는 초범인 경우에는 벌금형으로 끝나는 경우가 대다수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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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간에 뭐 음주운전이든 도주차량 운전죄든 어느 하나만 성립되게 된다고 한다면은 이제 벌금형으로 받고 뭐 직위라던가 뭐 그 자격증을 유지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그렇지 않고 둘 다 성립한다고 했을 때는 직위도 날아갈 가능성이 높고 좀 그 자격증까지 박탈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위험한 상황에 처해 계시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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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